대단위 농경지를 단시간 내 약제 살포가 가능한 원거리 방제기 HS-5000WDS는 무선 리모컨이 장착되어 보다 신속한 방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. 1톤, 2.5톤 차량에 탑재가 가능하고 유압실린더가 장착되어 있어 승.하차의 편의성을 확보했습니다. 또한 좌우 270°, 상하 120° 회전이 가능하여 작업의 효율성을 높였을 뿐만 아니라 80m의 최대 분사거리를 자랑하는 방제 시스템은 어떤 장소에서도 신속하고 정확한 방역 방제에 적합합니다. 그리고 방제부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과 중노즐 장치로 약량을 조절할 수 있어 방제의 효율성을 더욱 높였습니다. 저상의 약탱크로 차량 이동 시 무게중심을 낮추어 안전성을 확보하였습니다. 고른 분사로 방제 효과가 탁월하고 대단위 지역을 단시간 내에 병해충 방제 및 축산 방역 활동에 적합한 제품입니다. Smart Your Partner 주식회사 한서정공.